토. 리듬 줄여, 리듬 줄여, 리듬 줄여, 리듬 줄여. 안 보여, 안 보이잖아. 하나, 토, 하나, 토, 토, 토. 정면, 정면, 정면. 울리는 느낌하고 같이. 토, 힘 빼봐. 손에 어깨 힘 빼봐. 토, 하나, 토. 자, 누나 이거 몇 번만 튀겨봐. 아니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그게, 요 정도, 누나, 요 정도. 그 느낌으로. 다시. 자, 해봐, 해봐. 토, 다시. 그 느낌 봐봐요. 통, 통, 요 느낌을 요렇게 간다고 생각해요.
들어야 받지. 난 안 들어오면 안 받아.
토, 하나, 토, 토, 하나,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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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토, 토, 울리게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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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, 토, 토. 자, 정면, 정면, 정면. 다리 버텨요, 버텨요. 버티고 정면. 토, 토. 손의 감각은 좀 더 울리게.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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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. 다시, 다시, 다시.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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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토. 봐봐. 이럴 때 안 보이잖아. 만약에 안 보인다 생각이 들면은 한 발짝 뒤로 물러나요, 더. 그럼 보이잖아요. 그만큼 좀 여유가 생기니까. 아이고, 들어왔네요? 야, 멋있다. 예, 나이스 서브다, 나이스 서브. 토. <laughs> 다시. 하나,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. 자, 누나 드라이브 해봐요. 커트볼. 보는 거를, 자, 천천히 봐봐요. 하나, 토, 다시. 하나, 토, 커트발. 토, 그렇지, 커트발. 토, 그렇지. 스윙 좀 더 올려봐요. 토, 자, 내렸다가. 하나, 토, 그렇지. 하나, 토, 그렇지. 다시. 토, 그렇지. 하나, 토. 자, 코스 바꿔봐요. 토, 코스 바꿔봐요. 토, 급해지죠? 천천히. 토, 그렇죠. 하나, 토, 그렇죠. 하나, 토. 자, 아무 때나 걸어봐요, 너. 토, 그렇죠. 하나, 토, 그렇죠. 하나, 토. 다리 잡아요. 버텨요. 토, 그렇죠. 버텨요. 토, 그렇죠. 버티고 있어요. 토, 그렇죠. 하나, 토, 다시. 하나, 토, 그렇지. 하나, 토, 그렇지. 하나, 토, 그렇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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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자. 봐, 너무, 동작이 너무 크잖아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에? 토, 그렇죠. 토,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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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힘 빼고.
<laughs> 자. 토, 토. 자, 다시, 다시. 자, 해, 해, 해. 승질났다, 승질났다, 승질났다. 승질났다. 어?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, 토, 하나. 다리 버티고 있어요, 버티고 있어요. 뛰지 말아봐요, 뛰지 말아봐요. 토, 뛰지 말아봐요. 힘 빼고, 토, 토, 토. 내가 너무 강하게 치려고 하지 말고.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.
아, 네가 레슨 받는 거지 내가 받는 게 아니잖아. 갑자기 오늘 못 받았어요.
어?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. 자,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, 토. 다시. 자. 왜 이래, 오늘. 에? 어? 괜찮아? 안 괜찮아? 아, 안 괜찮아, 안 괜찮아. 자. 뭐야? 어. 몰라. <laughs> 몰라.
아이,
<laughs> 아, 힘들어. 1, 3.
빠졌어요.
하나, 토, 하나, 토, 토. 자, 다시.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, 토, 하나, 토, 토. 자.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, 토, 토. 아, 잘한다. 너무 높다. 어. 토, 슥.
아우, 진짜.
통에서 슥.
사람 실수.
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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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. 울리는 느낌. 손에. 아, 예.
머리.
맞췄어.
맞아. 아, 1대1이야.
<laughs> 자, 보고. 야, 이씨, 나왔다. 야, 이씨, 나왔다. 야, 이씨, 나왔다. 자, 보고, 보고, 보고. 응. 토, 하나, 토, 하나, 토. 자, 울리는 느낌. 자, 손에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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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다시 힘 빼요. 토, 토. 앞에서, 앞에서. 토, 토, 하나, 토. 야, 이씨, 나왔어. 야, 이씨. 좋아! 괜찮아요? 뭐, 다 단어 있는 건데, 뭐. 드라이브, 드라이브, 드라이브. 자, 쇼트, 쇼트. 따라갈 때 아이씨, 짝! 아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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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봐. 그 용어 있는 건데. 응.
아, 고생했어요.